네, 나를 살린 공동체입니다. 어려서부터 저는 교회를 다녔지만 믿음 따로 삶 따로의 신앙이었습니다. 고난 중에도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리지 않고 내 계획과 열심으로 사업을 일구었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고 패역했기에 내 속에 교만과 욕심으로 분별력을 잃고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큐티하는 공동체로 인도되어 구속사의 말씀을 듣고 부도의 고난이 해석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한 번은 공동체 모임에서 다시 사업을 준비하기보다 지금은 낮고 험한 일이라도 수입이 있는 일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겠다는 권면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작은 저는 속히 다시 사업을 일으켜 예전의 환경을 회복하겠다는 욕심과 내 능력과 은사는 내가 제일 잘한다는 교만으로 공동체의 권면을 무시하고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다시 시작한 사업에서 저는 동생의 배신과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다 소, 교회 소그룹 리더로 부르심을 받고 모임을 인도하면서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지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전에 제가 공동체에서 들었던 권면을 그 지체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저부터 순종하여 야간에 지하철 승강장을 청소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구원을 위해 작은 것에 순종하니 비록 몸은 힘들어도 마음은 기뻤습니다. 또한 일에 대한 저의 고정관념과 체면 그리고 자존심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구속사의 말씀으로 살아나는 걸 경험했습니다. 한 알의 겨자씨가 죽고 썩어져 생명력 있는 나무로 자라듯이 공동체의 나눔으로 약하고 질긴 내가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 안에 살아 역사하셔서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교회 공동체에 묻고 나눔으로써 저의 십자가를 끝까지 잘 지고 산을 옮기는 믿음을 갖기를 기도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매주 아버님을 뵐 때마다 그날 큐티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믿지 않는 동생들의 구원을 위해 애통함으로 수요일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나를 살린 공동체, 정말 이렇게 공동체에서 다시 사업 준비하기보다 이렇게 낮고 험한 일이라도 수입 있는 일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다고 했을 때 어, 내 능력, 은사, 내가 잘 안다는 교만으로 공동체 권면을 무시하고 듣지 않았을 때에 동생의 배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어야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공동체의 권면을 어, 잘 듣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과 또 공동체의 나눔으로 악하고 질긴 내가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 안에 살아계셔서 구원의 사명을 이렇게 감당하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고, 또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공동체에 묻고 나눔으로 자신의 십자가를 끝까지 잘 지고 산을 옮기는 믿음을 갖기를 이렇게 기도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인데요.
어, 어제 말씀이 그 변화산이었었죠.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을 나타내어 주셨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다시 산에서 내려와서 네, 예수님께서 가셔야 되는 산은 갈보리산이잖아요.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산이기 때문에 다시 내려오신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십사, 십오 절에 보면요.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십오 절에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다라는 것은 예수님과 그 변화산에 올라갔던 세 명의 제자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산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현실에서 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도 잘못하면요, 현실 도피형이 될 수 있어요. 진짜 현실에서 마주해야 되는데 그냥 현실 도피로 우리가 네, 그냥 기도원 가는 걸 제가 문제 삼는 게 아니라 기도원에만 있으면 문제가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이 신앙이라는 것도 현실 이렇게 도피로 할 수 있는 것을 말씀드리는 건데, 네, 여기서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렸대요. 이 꿇어 엎드리다라는 것은 어, 두 가지 단어가 합쳐졌더라고요. 하나는 어, 떨어지다, 엎어지다, 이 항복의 자세를 네, 이렇게 어, 나타내는 것을 예, 떨어지다, 엎드리다, 엎드리다라는 이 단어와 또 항복의 자세, 이 두 가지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그러니까 무릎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항복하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인 것이죠. 예수님을 향해 간절한 마음으로 네, 이 아이의 아버지는 꿇어 엎드렸던 거예요. 무엇 때문에 꿇어 엎드렸냐면요, 어, 십오 절에 보니까 아들이 간질을 앓았다라고 하는데요. 이 간질을 앓다라는 게 그 미쳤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예, 미쳤다라는 의미도 있고, 이게 고대 사회였기 때문에 아, 이렇게 예수님 당시가 로마 사회였는데 이 달에 사로잡히다라는 뜻이 있어요. 간질이 앓다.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달이 사람을 홀려 미치광이로 만든다는 그런 고대의 속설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자녀가 미치면 이거 우리 숨길 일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버지의 귀한 점은 그것을, 그 부끄러움을 예, 주님께 아뢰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오는 것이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체면 때문에 또는 자신의 능력으로 이 아들이 미친 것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하기 때문에 점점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귀신이 들린 아들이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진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미치고 중독되고 살아가는 아, 자들이 있는 것이겠죠. 이 아들을 보며 아버지는 땅끝까지 내려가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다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들이 죽게 되었는데 뭐가 그렇게 부끄럽겠습니까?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자녀를 자기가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서 합리화만 하다가 괜찮다고 하다가 예수님 앞에 엎드릴 생각을 안 하기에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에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믿지 않는 내 부모, 가족, 친구들을 보며 구원을 향한 애통함이 있습니까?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있나요? 나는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자 하나요? 예수님 앞에 내어 놓나요? 십육 절에요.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이 주의 제자들은 누구입니까? 변화산에 올라간 세 명의 제자를 빼면 나머지 아홉 명의 제자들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 중에서도요, 고칠 수 있는 제자가 있고 고치지 못한 제자들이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이것도 우리들에게도 해당하는 말씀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이 아버지가 힘든 그런 오픈을 했잖아요. 힘든 문제를 가지고 왔잖아요. 이걸 고쳐줄 제자가 있고 고치지 못할 제자가 있다라는 것을 예, 뜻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이 제자들에게는 도울 힘이 네, 없던 것이죠. 네, 예수님이 변화산에 가고 없으니 뭐 힘이 빠져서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관심도 가지고 있지 않는 남은 제자들의 모습이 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요. 이것에 대하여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라고 해서요. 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는 것은요, 쉽게 말씀드리면 계속 불신앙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 불신앙의 영향을 받고 있다. 그래서 예, 고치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의 영향을 받아야 되는데 불신앙에 계속 노출되어 있으니 해결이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것은요, 일주일에 주일 한 번의 예배로 우리 신앙을 유지할 수 있다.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세상이 얼마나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불신앙의 요소들을 네, 불신앙적인 것들을 우리들에게 흘려보내고 있습니까? 예, 그렇기에 정말 우리가 신앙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 정말 이렇게 매일 말씀으로 기도로 예수님께 영향을 받지 않으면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을 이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십칠 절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나에게 불신앙의 영향을 주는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네, 십팔 절 말씀 보면요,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라고 해서요, 정말 예수님께 문제를 가지고 오면요, 예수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을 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 보면요, 이 아들이라는 단어만 나오는데 누가복음에는요 외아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외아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외아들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겠습니까? 이걸 기억해야 돼요. 자녀 우상이 그 자녀가 귀신 들리는 네, 대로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바라보는 것도 아까운 내 딸, 내 아들 하면서 애지중지 내 방식으로 키우니 이렇게 귀신에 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겠죠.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신앙으로 키우지 않고 예, 그냥 나의 능력으로 키우게 되어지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네, 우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이게 뭐 자녀만의 문제겠습니까? 내 인생도 예, 그냥 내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면 네, 우리가 귀신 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십팔 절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가족을 전도하는 것이 영적 전투임을 인식하고 말씀과 기도로 매일 무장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에요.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이렇게 네, 묻는 것이죠. 예, 못 고친 것은 그렇지만 그래도 이렇게 묻는 모습은 참 네, 귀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자기들은 왜 못 쫓아내냐고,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이렇게 욕심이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알아야 했다라는 거죠. 아마도 이 아홉 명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세 명만 변화산으로 데리고 가니까 시기 질투에 빠졌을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은 귀신도 쫓아내는데 왜 나는 안 되는가? 우리가, 어, 우리도 똑같죠. 왜 내 남편, 내 자녀는 안 되는가? 왜 나는 용서가 안 되고 사랑이 안 되는가? 예, 그것에 대한 답은 이제 이십 절에 있긴 한데요. 이 십구 절에 대하여서도 적용할 수 있는 질문은요, 나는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구합니까? 문제를 해석할 믿음의 말씀을 구합니까? 네, 이 적용 질문도 좀 이십 절하고 연결되어 있는데요. 읽어드리면요, 이십 절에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못 고친 이유는요, 귀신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믿음이 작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네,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의미도 될 수 있어요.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낼 능력만 구했지 어, 믿음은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어, 믿음이라는 것은요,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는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이 있어야 믿음이 생기는데 우리는 문제 해결만 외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위험해요. 말씀 안 보고 기도만 하는 거, 그거 위험합니다. 그거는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냥 기복적으로 외쳐대는 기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우리 안에 말씀이 있으면 문제들을 해석할 만한 능력이 있고 해결이 되어지는데 그 믿음을 구하지 않고 문제 해결만 네, 이렇게 외쳐대니 해결이 되어지지 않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으라고 하잖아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막 적은 믿음을 가져야 된다, 뭐 그런 의미로도 해석을 하는데요. 그런 의미보다는요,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는 것은 겨자씨가 너무 작고 형편없어도 죽어지면 거기에 생명이 맺힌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는 것은 예, 죽어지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려는 그 작은 순종만 우리에게 있어도 해결이 되어지는데, 예, 우리는 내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손해 보려고 하지 않는 그런 완악함 때문에 예, 이렇게 해결이 되어지지 않는 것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요, 내가 겨자씨가 되게 해달라고, 죽어지게 해달라는, 어, 내 자신이 죽어지게 해달라는 기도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 절에요. 어, 오늘 내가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오늘 내가 희생하고 인내해야 할 삶의 현장에서 잘 죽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나요? 예. 이십일 절은요, 여기 없음이라고 나오잖아요. 네, 이십일 절이 없음이라고 나오는데, 어, 영어 성경, 영어 킹제임스 버전에는요, 네, 이 없음이라는 부분을 네, 이렇게 써놨어요. 어, 이런 류는 어, 기도와 금식 외에는 나가지 않는다라고 이십일 절을 킹제임스 버전 성경엔 써 있고요. 마가복음에도 그 말씀이 있어요. 기도와 금식 외에는 나가지 않는다. 근데 어, 마태가 굳이 왜 이렇게 예, 쓰지 않았을까요? 없음으로 남겨두었잖아요. 그 이유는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이방인이 대상이기 때문에 기도와 금식에 대해서 썼지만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썼기 때문에 네, 그 기도와 금식이라는 걸 뺐다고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은요, 겨자씨처럼 죽어질 생각은 안 하고 네, 이렇게 기도의 본질을 놓친 채 고쳐달라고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네, 현실 도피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없음으로 또 기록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십이 절에요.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이십삼 절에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일어나리라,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네, 이게 겨자씨만한 예, 믿음을 갖는 메시지가 이, 이거거든요. 이 메시지대로 사는 거거든요. 바로 십자가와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근데 제자들은 이것을 네, 이해하지 못하니 예, 이렇게 기복주의에 치우쳐서 매우 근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대한 이런 적용 질문으로도요, 어, 십자가 고난을 받고 죽어져서 부활의 소망 안에 사는 것이 내가 어, 따라가야 할 복음이고 사명인 것을 네, 믿나요? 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요. 어, 가버나움에 이르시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십오 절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이십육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이십칠 절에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버나움에요, 반세겔 받는 자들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 너희 선생은 예, 이렇게 어, 성전세 받는 사람들이 성전세가 반세겔이었는데 예수님은 왜 성전세를 안 내냐라고 이렇게 베드로에게 물었던 거죠. 그랬을 때 이십오 절에 예수님은 미리 알, 아시고 예, 베드로가 말하기 전에 이미 물어보세요. 세상 임금들이 어, 이 관세와 국세를 아들에게는 안 받지만 타인에게는 받지 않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십칠 절에 이제 성전세를 내신다라고 하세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이 실족하다라는 단어가요, 원어가 스캔들이에요. 스캔들. 스캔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설수 걸림돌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설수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하여서 예, 성전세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요, 바다에 가서 낚시 던져 고기 입을 열면 거기 한 세겔, 그러니까 원래 성전세가 반 세겔이니까 베드로 거 예수님 거 이거 한, 합쳐서 한 세겔을 이렇게 건져다가 가져다가 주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 세겔 내는 적용, 예, 우리들에게는 이렇게 사소한 적용부터 해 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내가 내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네, 작은 세금을 내는 사소한 적용으로부터 산을 옮기는 믿음이 시작된다라고 이렇게 또 여기 큐티인 해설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대한 적용은요, 복음을 전하는데 불필요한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세금 납부 등 나의 의무를 잘 이행하고 있나요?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요, 복음의 걸림돌이 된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또 있다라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겠죠. 또 한 가지는요, 오늘 내가 해야 할 사소한 적용은 어, 무엇이 있나요? 그러니까 나를 바꾸는 정말 그 사소한 적용으로부터 그것이 여러분 또 겨자씨만한 믿음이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리하여서요, 정말 오늘 이 말씀처럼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네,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예, 십자가 적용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내가 죽어지는 적용을 하는 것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꾸 네, 다른 사람들 바뀌어다, 바뀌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바뀌면요, 여러분들의 가정이 바뀌고 직장이 바뀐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써 예, 내가 죽어지는 적용을 하는 예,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